여러분 안녕하세요. 실용음악학과 학과장 이범준 교수입니다. 오늘은 강서교사에 마련되어 있는 실용음악학과의 전용 실습실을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안내해 드릴 테니까 따라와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근사한 간판도 있고요. 이렇게 보안장치를 통해서 문을 열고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자, 복도를 지나오시면 먼저 합주실 두 개를 만나시게 됩니다. 합주실은 작은 합주실이 있고 큰 합주실이 있는데, 어, 먼저 작은 합주실을 보시고 큰 합주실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작은 합주실이고요. 좀 아담한 공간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쪽은 큰 합주실입니다. 여기에서 대부분의 합주가 이루어지고요. 음, 뭐 수업과 관련된 여러 가지 행사들, 그리고 학과 행사들, 그리고 학과 학생들의 세미나 모임, 소모임들이 여기서 대부분 이루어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 많이 들어오면 열다섯 명, 스무 명까지는 들어올 수 있고요. 어지간한 학과 행사들은 여기에서 다 소화가 가능할 정도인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개인 연습실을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개인 연습실은 드럼 연습실 두 곳과 기타 연습실 두 곳, 그리고 피아노 연습실 두 곳이 있습니다. 자, 함께 따라와 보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드럼 연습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거 연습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방음장치가 잘 되어 있는 개인 연습실이 드럼이 두 방이 마련되어 있고요. 이번에는 피아노 연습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어쿠스틱 피아노는 아니고요. 디지털 피아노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디지털 피아노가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서 피아노를 연습하시거나 또는 피아노를 치면서 노래 연습을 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뭐 두 명 이상 분이 들어오셔서 다른 악기와 함께 어, 연습을 해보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자, 이런 공간이 두 곳이 있고요. 자, 이번에는 기타 연습실을 보도록 할까요? 음. 자, 이렇게 두 곳인데요. 여기는 뭐 특별한 게 없기 때문에 굳이 들여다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의자와 작은 스피커가 마련되어 있어서 본인의 악기를 가져오셔야만 연습하실 수 있습니다. 그 점 꼭 유의하시기 바라고요. 자, 이렇게 개인 연습실, 어, 욕실, 그리고 합주실 두 이실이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에는 지금 보시다시피 공동 휴게실입니다. 그래서 연습을 하시다가 목이 마르시거나 좀 배가 고프시면 여기에서 음, 간단한 차나 음료 그리고 다과를 드실 수 있는데요. 연습실에서는 절대 음식물을 섭취하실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휴게 공간에서만 섭취해 주시기 바라고요. 여기에서 같이 연습하고 계신 학우분들이나 또는 교수님들과 함께 담소도 나누시고 어, 많은 그런 정보도 교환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자, 이 공간이 인터넷에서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